안녕하십니까. 박윤명 행불 추적기와 천부교 문제점에 대해서 열다섯 강좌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신앙촌 단체 회장은 허병주 박사로 법원에서 판결하였습니다. 그, 그게 박윤명이가 지금 행방불명 됐기 때문에 제가 판결을 받은 거예요. 제가. 그럼 제가 이 단체를 잘 이끌어야 되는데 너무 부족하고 연약해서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교회가 소사 역전에서 한 십 분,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열심히 나오던 젊은 친구들이 할머니 권사님들, 젊은 권사님들 어깨 주물르고 성추행하고 교회 나가지 마라 그러고 방해하고, 이게 말입니다. 자그마치 오 년 이상이 그렇게 됐어요. 오 년 이상. 그래서 천오백 명 중에 천삼백 명이 떠나고 지금 이백 명이 남았는지 말는지 그렇습니다. 법원에서도 허 목사님 나오기만 하면 승소해 주는데 왜 못 나와요? 법원에 가면 얘네들이 내 차 앞에서 나를 폭행합니다. 그리고 자기네가 폭행당했다고. 기가 막힐 노릇이죠. 기가 막힐. 제가 한이 서려 있습니다. 한국 기독교계 한이 서려 있습니다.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내가 찾으면 나는 내가 혼자서 먹는 게 아니다. 모두 어려운 이웃과 함께하고 말 안 들어요. 고소가 자그마치 하여튼 백 건이 더 들어갔어요. 저를 고소한다. 그래서 고소를 하면 허 목사가 단상에서 내려오면 일반 교회처럼 장로나 뭐 사 개월짜리 목사가 장악하면 어? 이 교회를 송두리째 또 신앙촌 재산을 먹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했겠죠. 그런데 법원의 판결은 그렇게 돼 있지 않아요. 허병주 목사가 떠나면 이 재산도 허병주 목사 따라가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이 사람들이 다시 오겠다고 나한테. 다시 못 와. 그냥 떠나. 떠나고 나중에 다시 보자. 하나님의 뜻이라면 보자. 다시 오겠다는 거예요. 등록금이, 재등록금은 일억이야. 근데 실제로 재등록금 들고 온 사람도 있어요. 근데 제가 십억을 올렸어요. 난 안 받겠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런 기가 막힌 현상이 우리 교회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제가 이거 방송인데 박윤명이하고 있을 때 제가 진검을 갖고 있었어요. 법적으로 몇 센치 이상 그런 게 있어요. 그거 안에 검을 수집하기를 시작했습니다. 도끼를 수집하고. 제가 통나무 이만한 거를 찍습니다. 도끼로. 그럼 좀 스트레스가 해소돼요. 한국 교회를 위해서, 한국 기독교에서 저한테 단돈 만 원도 도와주지 않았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십일조 내고 어렵지요. 한 달 열심히 빌딩 청소하고 제가 다 알죠. 그것이 지금 우리 교회를 지탱하고 있는 겁니다. 이상입니다.